연합뉴스인사이트 김나영 기자. 매 순간순간이 화제인 걸그룹 레드벨벳 아이린이 과감한 오프숄더 패션으로 다시 한번 주목받았다. 3일 오후 아이린은 서울 중구 국립극장에서 열린 2017 대한민국 대중문화예술상 시상식의 사회자로 참여했다. 이날 아이린은 흑발의 올 블 랙 패션으로 등장해 시선을 모았다. 또한 평소의 상큼함과는 정반대인 몸에 딱 달라붙는 오프숄더 드레스로 치명적인 섹시함을 뽐냈다. 연합뉴스 특히 아이린의 우윳빛처럼 새하얀 피부는 올 블 랙 패션과 대비돼 유난히 돋보였다. 예쁜 쇄골라인을 강조할 수 있는 오프숄더의 매력 또한 아이린의 매혹미를 발산하는 데 한몫 톡톡히 했다. 아이린의 사진을 접한 누리꾼들은 대체 안 예쁠 때가 언제냐, 언제나 미모가 열이라는 아이린, 진심 아이린으로 한 번만 살아보고 싶다. 뭘 해도 예쁜 그녀 등의 반응을 보이며 부러움을 드러냈다. 한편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고 한국콘텐츠진흥원이 주관하는 2017년 제8회 대한민국 대중문화예술상 시상식 사회는 JTBC 장성규 아나운서와 그룹 레드벨벳의 아이린이 맡았다. 연합뉴스 앞머리 내리고 예쁨 폭발한 어제자 레드벨벳 아이린 미모. 레드벨벳 아이린이 앞머리를 내리고 청초한 미모를 과시해 시선을 모은다. 포니.